안녕하세요. 크리스탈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비가 오는데 날씨가 조금은 덜 더운 것 같습니다. 올여름에 너무너무 더워서 고생들 많이 하셨을 텐데 그래도 오늘은 이렇게 비가 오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팔월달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 색상이 이거 굉장히 예쁘죠? 저희 지금 어, 카메라에는 사진에는 별로 색깔이 이렇게 투명한 보라색으로 나오지는 않는데 실제로 보면 이게 라벤더 보라색이라 그래가지고 색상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자들이 보라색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하기는 하는데 보시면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이름이 다담자예요. 그래서 특히 타파에 오셔서 물건을 구매하실 때 손님들이 이거 여기에는 뭐를 담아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반찬통에는 반찬만 담는 게 아니라 내가 담고 싶은 건 다 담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다담자도 이름이 다담자잖아요. 그래서 내가 담고 싶은 거는 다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제가 이제 이런 다담자 통에 담금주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담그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저희 남편이 개복숭아를 따가지고 와서 제가 요 다담자 통에다가 좀 사이즈 큰, 이렇게 큰 사이즈 제가 음, 개복숭아를 담가 놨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어때 담아 놓으면 얘가 팽창이 되잖아요. 가스가 차가지고. 근데 이번에 저희 다담자 보면은 여기 공기구멍이 까맣게 보이시죠? 이게 까맣게 있는 거는 이렇게 십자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 있는 공기는 밖으로 배출이 되게끔 되어 있고 대신에 밖에 있는 공기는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물을 담았을 때, 음, 효소 같은 거 특히 담았을 때 가스가 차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요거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맨날 뭐 담글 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커버가 이렇게 두 개가 다시 증정이 되는데 얘네들 이제 피쳐 커버라고 하는데 저희 이렇게 양쪽에 다 호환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잠그셔가지고 저희 담금주 같은 거 아니면 뭐 과일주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서 물 같은 거 차 종류 우려가지고 따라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피쳐 커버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 그리고 걔는 그냥 일반 커버예요. 이렇게 담으시면 됩니다. 담금주나 뭐 효소 같은 거 담지 않고 그냥 우리 어 뭐냐 잡곡 같은 거 쌀 같은 것도 여기 담아 놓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요거 보면 커버를 보시면 안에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접착을 시켜서 이렇게 하면 담금주 같은 거 무슨 효소 같은 거 담아서 얘가 눌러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로 사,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담자가 이번 달에 나왔는데 가격이 원래 이렇게 두 개에 십이만 육천 원인데 멤버가 얼마에 드리냐면 육만 육천이백사십 원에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희는 그 그달 그달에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그 주어진 달에 물건을 구매를 하는 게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팔월 달에는 이렇게 다담자 구매하시면 커버가 두 개로 가고요. 또 혹시 다른 컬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